여러분 안녕하세요. 맹브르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가 키우는 사마귀가 지금 탈피를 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거의 다 끝났어요. 다리도 다 빠져나왔고 이제 몸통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탈피가 지금 성공적으로 끝났어요. 색을 보시면 민트색이에요, 거의. 보통 우리가 보는 사마귀는 녹색이잖아요. 지금 이 친구는 탈피를 한 지 얼마 안 돼갖고 약간 밝은 형광색 같은 느낌이 드네요. 형광색. 오. 굉장히 멋있네요. 원래는 밥을 주려고 했다가 지금 발견한 건데, 오. 사마귀 같은 경우에는 사육장의 높이가 중요해요. 저도 그래서 이렇게 높은 사육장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친구들은 이렇게 매달려서 탈피하기 때문에 매달릴 수 있는 구조물도 넣어줘야 됩니다. 탈피 한 두 번 정도만 하면은 성체를 찍을 것 같네요. 지금 한 5령 정도 되려나? 4령, 5령 정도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예쁜 친구네요. 지금 간략하게만 그냥 탈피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왔고요. 다음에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맹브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